준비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 안희정 지사께서는 젊은 나이에 정치권에 입문했고 또 젊은 나이에 시도지사의 반열에 올라주셔서 많은 관심과 촉망을 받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칫 이것이 소위 대권이라는 이름 하에 행정가가 아니고 관심이 충남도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지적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매우 조심스러운데 조금 전에 존경하는 문희상 의원께서도 말씀을 지적하셨는데 특강이 이게 예사롭지 않습니다. 특강 돈 벌러 다닌 건 아니죠?
예.
아니죠.
네.
근데 삼 년 동안 육십 미터를 다니면서 그중에 마흔세 건은 한 칠십 퍼센트가 넘게 평일 근무 시간대에 나갔고 또 반 정도는 충남이 아닌 다른 지역에 가서 특강을 합니다. 누가 봐도 자기 정치적 목적을 위한 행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만약에 지사님께서 부지사나 국장들이 똑같은 행태를 했다면 잘했다고 칭찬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이천십 년, 십일 년 의원님들께서 의원님들이 지적이 있으셔서 왜냐면은 예, 예, 의원님 지적이 있어서 많이 좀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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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아니, 다 물어서 그 마지막 말만 하세요. 좀 줄였더라고요. 이십, 십삼 년에는. 좋은데, 자, 그래, 좋아요. 지사님은 삼 년 동안 육십 미터를 출장을 다녔고 근무 시간에 나갔고 다른 지역을 갔어요.
네. 네. 네.
그럼 부지사, 국장들이 똑같은 행태로 출장을 다닌다면 뭐라고 하시겠냐고요.
네. 음, 도지사는 다른 실국장과 부지사님과 달리 이백십만 도민의 대표자입니다.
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대표자와 우리 부하 직원들 간의 일정을 똑같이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좋아요. 비교하고 내용도 다르죠. 정치적인 목적이 많이 가미돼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위상이 다르다고 해서 지사는 특강을 육십 몇 번씩 다녀도 괜찮고 공무원들 잘못해서 학교에 특강 나가거나 강의 나가면 잘못하면 혼납니다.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근무 시간에 그것도 다른 지역에 형평이 안 맞죠.
네, 네.
촉망받고 있긴 하지만 자칫하면 그 촉망이 굴레가 된다는 말씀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네.
업무적으로 정치인과 행정가의 문제를 논하기도 합니다. 도지사는 가끔은 정치적인 과정을 거쳐 선정되지만 주어진 본부는 충남 도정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업무보고를 보면서도 별 특이점이나 다른 도시와 다른 특색이 있는 걸 못 느꼈고 외람된 말씀이지만 삼농혁신도 저희들이 도에 근무할 때부터 나온 이야기들입니다. 그것이 굉장히 어필하고 있지만 그래서 아마, 어, 도민, 농민들은 피부로 못 느끼는 게 아닌가. 물론 전임자가 하는 시책 끌어가는 거 좋습니다. 발전돼야 되고 그 새로운 방식이 들어와야 돼요. 그걸 면피하기 위해서 전임자 혁신을 끌어간다. 특별하게 임기 내에서 뭐 서두르지 않는다. 이런 표현도 일리는 있지만 자칫하면 그건 변명이 됩니다. 지금 지표 중에서 많이 보여줬는데 지금 경제지표 관련된 것은 상당히 좋아요. 뭐 지사님 애쓴 것도 알아요. 또 지역 여건이 좋아서 서해안 개발이 탄력도 받은 겁니다. 근데 저는 거기서 칭찬을 하면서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우리가 행정하면서 직접적으로 주민과 관계가 있는 지표가 있어요.
상수도 보급률 전국 십육 위입니다. 하수도 보급률 전국 십육 위입니다. 거의 꼴찌죠. 하천 개수율 칠 위입니다. 도로 포장률 십 위입니다. 공공체육시설 구 위입니다. 자원봉사활동 전국 십사 위입니다. 이런 중요한 것들은 도민의 생활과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지표들이에요. 이런 지표들에 대한 관심이 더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삶의 질이라는 측면에서 각, 아, 지금 통계 주셨는데, 예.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좀 제안 말씀 좀 올리겠습니다. 예, 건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쨌든 충청남도에는 사천오백 개가량의 자연마을이 있습니다. 일 인당 상수도 및 하수도의 일 인당 거리가 전국 평균보다 이, 삼 킬로미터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청남도에서 상수도 보급률은 전국 최저율을 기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충청남도의 상수도 보급률이라는 것은 그런 오래된 농업지역으로서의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인정합니다.
예, 그래서 네,
인정하니까 다른 데도 비교가 될 수 있, 다른 데도 뭐 충청남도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도는 마찬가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자료를 이렇게 주시면 좋겠네요. 지사님이 취임하기 전과 지금 시점에서의 이런 생활 지표들의 변화나 발전한 내용을 자료를 제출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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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그, 저, 진보를 시켰나 하는 부분을 좀 재주시길 바라고, 지역 공약 반영률 갖고 말씀하시는데 참 그 예산 세워보면 신청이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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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마 제가 기억하는 한 네 배쯤 들어옵니다. 도청 내에서도. 그래서 이걸 딸라면 애를 많이 써야 돼요.
네.
아마 지사님이 특강 다니는 횟수만큼 예산 따로 다녔으면 성과가 더 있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강도 예산 따는 일환으로 많이 다녔습니다.
아, 그런 거 특강하고서 예산 주진 않습니다.
<laughs> 그것과 관련돼서 활동을 좀 앞으로 더 융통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강변이시고요. 예산 따로 간다고 특강하러 간다고 예산 주진 않습니다.
예.
그건 강변이죠.
그, 예, 어느 경우든 간에 도민의 도 대표자로서 늘 처신하고 도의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앞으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건 저 그거는 증명이 필요 없는 공리입니다.
예. 네.
말할 필요 없는 당연한 의무예요.
예. 그러니까 제 모든 활동은 거기에 다 귀속됩니다. 예.
아, 그래요?
네네.
상당한 강변을 하시네. 특강도 예산 따기 위한 활동이었다고요?
아니요. 도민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도지사의 활동으로 좀 봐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그건 뭐 해석대로 하시고 이게 확대되면 더 지적을 받겠죠?
예. 예. 네, 그, 어, 그렇지 않아도 의원님들 지적이 있어서 많이 더, 어, 어, 신중하게 처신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더 신중해 주시길 바라고.
네.
그리고 또 이제 정치인들이 가끔 그 행정에 들어오면 인사와 관련돼서 많은 걱정과 이야기들, 오해가 있죠, 분명히.
네.
우리 시사님께서도 그런 걸 겪으셨을 건데, 제가 이렇게 들어보면 취임한 이후에 도청의 계약직과 별정직의 측근과 보은과 낙하산 인사가 많다 하는 평이 있어요.
네.
일일이 자료에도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만은, 선거 캠프에서 오신 분들 세 명, 측근 인사 세 명, 참여정부 출신 등 낙하산 인사 네 명. 이렇게 지금 자료가 여기 있습니다. 드릴 수 있어요. 해석을 달리할 수도 있어요. 인사니까. 근데 공무원들은 이걸 그렇게 느끼고 최근에 또 해외 사무소에 근무하는 인사를 저 사람을 채용하면서 전문성보다는 과거의 인연을 중시해서 채용한 게 아닌가 하는 지적을 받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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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 부분도 뭐 지사님께서 한번 살펴볼 분이고, 산하기관에도 역시 특채 및 공개 채용으로 그런 느낌을 주는 인사가 많이 채용됐다는 내부의 불만입니다. 뭐 누가 알겠어요?
네. 네.
뭐 이름만 되면은 김낙규, 김매화 뭐 등등 이렇게 해서 이야기들 합니다. 오늘 이걸 뭐 다 자료로 <laughs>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느끼고 계실 거고, 또 한 가지는 공무원 노조가 인사 관련돼서 불만이 있는 것도 알고 계십니까?
네. 네. 네.
특히 이 중에서 역량 강화 교육을 받은 공무원을 대상으로 포함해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 노조에서 지난 유월 이십오일 날 행정 포탈에 성명서를 발표하기에 이릅니다.
네.
지사의 뭐 철학으로 해서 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자칫
예. 그러겠습니다. 예, 반장님 허락하신다면 우리 박성희 의원님 머리에서 딱 한 가지만 제안 말씀 좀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말씀하세요.
공무원 인사제도 문제에 대해서는 늘 고민입니다. 그래서 인사만 끝나면 늘 이제 내부적인 불만이 있는데 그것의 가장 핵심은, 공무원들의 핵심은 자기는 능력이 있는데 연공서열로 다 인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연공서열을 대체할 만한 인사제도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는 성과급 계약제라든지 역량평가 제도라고 하는 것들을 기존에 내무부, 저 안행부에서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제도를 연공서열을 대신해서 우리가 그 인사제도를 만들려면 국가공무원법상의 개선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안행부 우리 위원님들께서 한번 국가공무원 제도에 대해서도 한번 내부적으로 좀 다른 개선안에 대해서 저희도 한번 의견을 제안 말씀을 좀 드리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런 논의를 좀 한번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전행정위원회 감사반장님 그리고 위원님, 평소 충청남도에 보내주신 관심과 배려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오늘 도정을 살펴주시기 위해 우리 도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이백십만 도민을 대표하여 환영의 인사를 올립니다. 김태환 안전행정위 위원장님과 이찬열 감사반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의 지원에 힘입어 우리 충남은 도정사의 큰 획을 긋고 새로운 도약의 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대전이 광역시로 승격하여 분리된 지 이십삼 년이 되는 지난해 말 청사 이전을 마치고 금년 사월 개청식을 통해 새로운 내포시대의 개막을 알린 점입니다. 충남도청의 내포신도시 이전에는 단순히 도청이 타 관할지에 소재하는 모순을 해소하고 도민품으로 돌아왔다는 의미 그 이상의 큰 꿈과 도민의 열망이 담겨 있습니다.
지난 이십 세기 충남도가 경부축 중심으로 농업도에서 산업도로 발전해왔다면 이십일 세기 내포시대 충청남도는 서해안을 또 다른 발전축으로 하여 해양 건도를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아직은 기반시설조차 다 갖추지 못했습니다만 내포신도시는 앞으로 해양과 내륙을 연결하는 중심축으로서 국토 중심의 입지적 특성을 살리면서 국가 발전을 견인하는 환황해 경제권의 중추 지역으로 성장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민선 오 기 충남도정이 이제 출범 사 년차를 맞고 있습니다. 그동안 변화를 선택한 도민의 여망에 부응하고자 행복한 변화, 새로운 충남을 도정 비전으로 하여 민주주의 원칙 실현과 지속가능한 성장을 핵심 가치로 하여 도정을 운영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이, 이러한 도정의 과정에서 도민이 주인인 도정 실현에 힘쓰기 위해 노력해왔고 또한 농어촌의 희망을 심기 위한 도정 역량을 집중해왔습니다. 또한 도의 지속가능한 발전 토대를 마련하고 일 잘하는 지방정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좋은 민주주의는 분권과 자치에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자치를 통해 국민에게 더 가까워지는 정부, 국민이 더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행정이 구현되어야 합니다. 현재 우리 행정체계에서 정부는 다 관리하기 어려운 너무 많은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재정과 사무권한의 팔십 퍼센트가 정부에 있고 지역을 책임지고 있는 자치단체장은 지역 내 발생한 많은 사회적 갈등과 많은, 어, 이, 이 문제들에 대해서 즉각적인 대응을 하기에는 많은 책임과 권한의 부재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정부는 외교, 안보, 통상 등의 국가적 장기 비전과 국가 업무에 집중하고 지역에 이른 지방자치단체가 좀 더 책임을 높이는 대한민국 전체의 역할 분담과 국가 경쟁력의 제고를 국가의 또한 의원님들께 함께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제도 개선을 할 것을 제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출범한 대통령 직속 지방자치발전위원회를 주축으로 국가와 지방 간 정책협의 채널 구축 등 분권 문제 전반에 대한 국회와 정부, 학계의 진전된 논의가 활발하게 전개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오늘 정부 정책이 지방 현장에서 어떻게 실현되는지, 현실적 어려움이 없는지를 살피고 정책 개선과 제도 보완을 통해 국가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는 국정감사의 의미를 깊이 되새기면서 의원님들의 감사에 성실하게 답변하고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추진해온 일 전반에 대해 의원님들의 고견을 듣고 지적해 주시는 사항은 도정에 적극 반영하여 도정의 도정 발전의 밑거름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국정에 바쁘신 중에도 우리 도를 방문해 주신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못 느꼈고 외람된 말씀이지만 삼농혁신도 저희들이 도에 근무할 때부터 나온 이야기들입니다. 그것이 굉장히 어필하고 있지만 그래서 아마 어, 도민, 농민들은 피부로 못 느끼는 게 아닌가. 물론 전임자가 하는 시책 끌어가는 거 좋습니다. 발전돼야 되고 그 새로운 방식이 들어와야 돼요. 그걸 면피하기 위해서 전임자 혁신을 끌어간다. 특별하게 임기 내에서 뭐 서두르지 않는다. 이런 표현도 일리는 있지만 자칫하면 그건 변명이 됩니다. 지금 지표 중에서 많이 보여줬는데 지금 경제지표 관련된 것은 상당히 좋아요.
네.
근데 삼 년 동안 육십 미터를 다니면서 그중에 마흔세 건은 한 칠십 퍼센트가 넘게 평일 근무 시간대에 나갔고 또 반 정도는 충남이 아닌 다른 지역에 가서 특강을 합니다. 누가 봐도 자기 정치적 목적을 위한 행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만약에 지사님께서 부지사나 국장들이 똑같은 행태를 했다면 잘했다고 칭찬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이천십 년, 십일 년 의원님들께서, 의원님들이 지적이 있으셔서, 왜냐면은, 예.
다 물어서 그 마지막 말만 하세요. 좀 줄였더라고요. 식사 괜찮고 공무원들 잘못해서 학교에 특강 나가거나 강의 나가면 잘못하면 혼납니다. 근무 시간에 그것도 다른 지역에 형평이 안 맞죠.
네, 네.
촉망받고 있긴 하지만 자칫하면 그 촉망이 굴레가 된다는 말씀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네.
업무적으로 정치인과 행정가의 문제를 논하기도 합니다. 도지사는 가끔은 정치적인 과정을 거쳐 선정되지만 주어진 본부는 충남 도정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업무 보고를 보면서도 별 특이점이나 다른 도시와 다른 특색 있는 걸 준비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희정 지사께서는 젊은 나이에 정치권에 입문했고 또 젊은 나이에 시도지사의 반열에 올라주셔서 많은 관심과 촉망을 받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칫 이것이 소위 대권이라는 이름 하에 행정가가 아니고 관심이 충남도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지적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매우 조심스러운데 조금 전에 존경하는 문희상 의원께서도 말씀을 지적하셨는데 특강이 이게 예사롭지 않습니다. 특강 돈 벌러 다닌 건 아니죠?
예.
아니죠. 삼 년에는 좋은데 자, 그래 좋아요.
예, 의원님 지적이 있어서 많이 좀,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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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지사님은 삼 년 동안 육십 미터를 출장을 다녔고 근무 시간에 나갔고 다른 지역을 갔어요.
네. 네. 네.
그럼 부지사, 국장들이 똑같은 행태로 출장을 다닌다면 뭐라고 하시겠냐고요.
네. 음, 도지사는 다른 실국장과 부지사님과 달리 이백십만 도민의 대표자입니다.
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대표자와 우리 부하 직원들 간의 일정을 똑같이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좋아요. 비교하고 내용도 다르죠. 정치적인 목적이 많이 가미돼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위상이 다르다고 해서 지사는 특강을 육십 몇 번씩 다녀 그건 강변이시고요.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데에서 활동을 좀 앞으로 더 융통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따러 간다고 특강하러 간다고 예산 주진 않습니다.
예.
그건 강변이죠.
그, 예, 어느 경우든 간에 도민의 도 대표자로서 늘 처신하고 도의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앞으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건 저, 그거는 증명이 필요 없는 공리입니다.
예. 네.
말할 필요가 없는 당연한 의미예요.
예. 그러니까 제 모든 활동은 거기에 다 귀속됩니다. 예.
아, 그래요?
네네.
상당한 강변을 하시네. 특강도 예산 따기 위한 활동이었다고요?
아니요. 도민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도지사의 활동으로 좀 봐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그건 뭐 해석대로 하시고 이게 확대되면 더 지적을 받겠죠?
예. 예. 네, 그, 어, 그렇지 않아도 의원님들 지적이 있어서 많이 더 어, 어, 신중하게 처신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더 신중해 주시길 바라고.
네.
또 이제 정치인들이 가끔 그 행정에 들어오면 인사와 관련돼서 많은 걱정과 이야기들, 오해가 있죠, 분명히.
네.
우리 지사님께서도 그런 걸 겪으셨을 건데, 제가 이렇게 들어보면 취임한 이후에 도청의 계약직과 별정직의 측근과 보은과 낙하산 인사가 많다 하는, 자, 그래, 좋아요.
지적이 있어서 많이 좀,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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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지사님은 삼 년 동안 육십 미터를 출장을 다녔고 근무 시간에 나갔고 다른 지역을 갔어요.
네. 네. 네.
그럼 부지사, 국장들이 똑같은 행태로 출장을 다닌다면 뭐라고 하시겠냐고요.
네. 음, 도지사는 다른 실국장과 부지사님과 달리 이백십만 도민의 대표자입니다.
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대표자와 우리 부하 직원들 간의 일정을 똑같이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좋아요. 비교하고 내용도 다르죠. 정치적인 목적이 많이 가미돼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위상이 다르다고 해서 지사는 특강을 육십 몇 번씩 다녀도 괜찮고 공무원들 잘못해서 학교에 특강 나가거나 강의 나가면 잘못하면 혼납니다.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근무 시간에 그것도 다른 지역에 형평이 안 맞죠.
네, 네.
촉망받고 있긴 하지만 자칫하면 그 촉망이 굴레가 된다는 말씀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네.
업무적으로 정치인과 행정가의 문제를 논하기도 합니다. 도지사는 가끔은 정치적인 과정을 거쳐 선정되지만 주어진 본부는 충남도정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업무보고를 보면서도 별 특이점이나 다른 도시와 다른 특색 있는 걸 못 느꼈고 외람된 말씀이어서 각 아, 지금 통계 주셨는데 예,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좀 제안 말씀 좀 올리겠습니다. 예, 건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쨌든 충청남도에는 사천오백 개가량의 자연마을이 있습니다. 일 인당 상수도 및 하수도의 일 인당 거리가 전국 평균보다 이, 삼 킬로미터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청남도에서 상수도 보급률은 전국 최저율을 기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충청남도의 상수도 보급률이라는 것은 그런 음.
좋아요.
오래된 농업지역으로서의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좋아요. 인정합니다.
예, 그래서 네,
인정하니까 다른 데도 비교가 될 수 있, 다른 데도 뭐 충청남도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도는 마찬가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자료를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네요. 지사님이 취임하기 전과 지금 시점에서의 이런 생활 지표들의 변화나 발전한 내용을 자료를 제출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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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그, 저, 진보를 시켰나 하는 부분을 좀 재주시길 바라고.
네, 네, 네,
지역 공약 반영률 갖고 말씀하시는데 참 그 예산을 세워보면 신청이 많죠.
네, 그렇습니다.
아마 제가 기억하는 한 네 배쯤 들어옵니다. 도청 내에서도. 그래서 이걸 딸라면 애를 많이 써야 돼요.
네.
아마 지사님이 특강 다니는 횟수만큼 예산 따로 다녔으면 성과가 더 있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강도 예산 따는 일환으로 많이 다녔습니다.
그런 거 특강하고서 예산 주진 않습니다.
<laughs> 그것과 관련,
하지만 삼농혁신도 저희들이 도에 근무할 때부터 나온 이야기들입니다. 그것이 굉장히 어필하고 있지만 그래서 아마 어, 도민, 농민들은 피부로 못 느끼는 게 아닌가. 물론 전임자가 하는 시책 끌어가는 거 좋습니다. 발전돼야 되고 그 새로운 방식이 들어와야 돼요. 그걸 면피하기 위해서 전임자 혁신을 끌어간다. 특별하게 임기 내에서 뭐 서두르지 않는다. 이런 표현도 일리는 있지만 자칫하면 그건 변명이 됩니다. 지금 지표 중에서 많이 보여줬는데 지금 경제지표 관련된 것은 상당히 좋아요. 뭐 지사님 애쓴 것도 알아요. 또 지역 여건이 좋아서 서해안 개발이 탄력도 받은 겁니다. 근데 저는 거기서 칭찬을 하면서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우리가 행정하면서 직접적으로 주민과 관계가 있는 지표가 있어요. 상수도 보급률 전국 십육 위입니다. 하수도 보급률 전국 십육 위입니다. 거의 꼴찌죠. 하천 개수율 칠 위입니다. 도로 포장률 십 위입니다. 공공체육시설 구 위입니다. 자원봉사활동 전국 십사 위입니다. 이런 중요한 것들은 도민의 생활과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지표들이에요. 이런 지표들에 대한 관심이 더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삶의 질이라는 측면에서 준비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희정 지사께서는 젊은 나이에 정치권에 입문했고 또 젊은 나이에 시도지사의 반열에 올라주셔서 많은 관심과 촉망을 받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칫 이것이 소위 대권이라는 이름 하에 행정가가 아니고 관심이 충남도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지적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매우 조심스러운데 조금 전에 존경하는 문희상 의원께서도 말씀을 지적하셨는데 특강이 이게 예사롭지 않습니다. 특강 돈 벌러 다닌 건 아니죠?
예.
아니죠.
네.
근데 삼 년 동안 육십 미터를 다니면서 그중에 마흔세 건은 한 칠십 퍼센트가 넘게 평일 근무 시간대에 나갔고 또 반 정도는 충남이 아닌 다른 지역에 가서 특강을 합니다. 누가 봐도 자기 정치적 목적을 위한 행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만약에 지사님께서 부지사나 국장들이 똑같은 행태를 했다면 잘했다고 칭찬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이천십 년, 십일 년 의원님들께서, 의원님들이 지적이 있으셔서, 왜냐면은, 예, 예, 의원님.
아니, 다 물어서 그 마지막 말만 하세요. 좀 줄였더라고요. 십삼 년에는. 좋은데.